안녕하세요. 노래하는 교장쌤TV의 짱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방학 중인데 우리 자녀들과 어떤 시간들을 보내고 계신가요? 아이들은 추억을 먹고 산다고 해요. 저도 이번 방학 동안에 이제 방 정리를 하면서 아들에게 이거 버려도 될까? 라고 했더니 안 돼요. 그건 아빠가 5학년 내 생일에 서점에 같이 가서 사주신 책이에요. 라고 말하면서 그걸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남아있는 방학 동안 자녀와 함께 좋은 추억을 많이 쌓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1학년에 입학하는 자녀가 있는 학부모님들을 위해 도움이 될까 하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학교에 입학하기 전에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 하고 걱정이 있으시죠? 아, 미리 다 준비하고 계시다고요? 다행입니다. 요즘에는 유튜브에 초등학교 입학 전 준비하고 검색을 하면 정말 많은 정보의 유튜브들이 쫘르르 하고 뜹니다. 학습면, 준비물 준비, 마음가짐 등에 대해서 교사, 또 의사, 또 전문가들이 아주 구체적으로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제가 30년이 넘게 학교에 근무하면서 생각하는 우리 부모님들의 역할 중 하나는 우리 자녀를 잘 양육해서 사회의 한 사람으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독립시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면에서 1학년 신입생 학부모님들에게 세 가지를 부탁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학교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기입니다. 학교에 대한 첫 느낌은 매우 중요한데요. 우리 자녀들이 학교에 대한 감정이나 느낌이 긍정적이면 행복한 학교 생활을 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학교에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고 또 담임 선생님이 1년 동안 모르는 것을 친절하게 알려주실 거야. 그리고 친구들도 있어서 사이좋게 지낼 수도 있어. 이렇게 알려주며 학교에 대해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학교는 공부도 배우고 선생님들이 도와주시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낼 수 있는 아주 즐겁고 재미있는 곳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는 참 좋은 곳이구나 라는 느낌을 갖게 해주는 것입니다. 둘째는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입니다. 아침 등교맞이를 하다 보면 매일마다 엄마 아빠가 데려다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거기다 가방은 부모님이 들고 오시고 자신은 졸린 눈으로 와가지고 학교 앞에서 가방을 받아서 학교에 들어갑니다. 또 어떤 친구는 비나 눈이 오는 날 동생 유모차에 함께 타고 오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런 모습을 볼 때 너무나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자녀마다 학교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하긴 해요. 또 다르고요. 그렇지만 한 달 기간을 두고 학교 앞, 횡단보도 앞, 집 앞 이렇게 단계적으로 스스로 학교에 갈 수 있도록 도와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미리 자녀의 학교까지 함께 가보면서 학교 가는 길을 익히고 운동장을 둘러보면서 적응을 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하면 자녀에게 도움이 됩니다. 셋째, 준비물은 사용하기 편한 것으로 준비하기입니다. 가방과 신발 주머니는 항상 들고 다니는데 비가 오는 날이면 거기에 또 우산도 있어서 짐이 많아지게 되죠. 무엇보다도 아직은 손이 작고 미숙하기 때문에 입고 신는 것이 편한 것이 아주 최고입니다. 신발과 우산은 찍찍이로 되어 있어서 신고 벗기에 편하고 또 우산도 찍찍이로 이렇게 묶을 수 있는 것들이 요즘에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신발 주머니도 이렇게 각이 져서 모양을 잡아주는 것이 신발을 넣고 또 이렇게 꺼내기에 더 편한 것 같습니다. 학습 준비물은 미리 학교에서 이제 안내장으로 나가니까 안내장을 자녀와 함께 꼼꼼히 읽어보시고 준비하는 것도 함께 준비하면 좋겠고요. 특히 모든 준비물에는 1학년 누구누구라고 이름을 꼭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의 입학을 두고 공부는 잘 따라갈 수 있을까? 친구들과는 잘 지낼 수 있을까? 나는 염려되는 부분이 있겠지만 자녀와 소통하면서 엄마는 이런 부분을 걱정했는데 잘하고 있네 라는 격려와 지지를 통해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준다면 더욱 학교 생활을 잘할 수 있을 것입니다. 1학년 친구들의 새 출발을 응원하면서 1학년 친구들, 학부모님 화이팅!